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빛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요번에 제가 데려온 아이들을 소개해보고 예쁘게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의 장미 다육농원에서 가져온 아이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부용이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금황성이에요. 이렇게 같이 놨을 때는 차이를 잘 모르겠죠? 이름표 없을 때는. 그런데 이 금황성이 그 농원에는 아주 수형도 멋지고 그래서 저도 여기 쪼꼬미 아이 하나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둘하고 부용하고 이렇게 데려왔는데요. 이 아이를 화분에 심어가지고 아주 멋진 수형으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여기 자구도 달려가지고 너무 예쁘죠? 이런 자구가 있어서 이런 자구가 달려서 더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가드니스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두 포트 가지고 왔어요. 조그맣지만 그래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포트 이렇게 된 아이는 천 원씩이고요. 이렇게 이런 포트로 된 아이는 이천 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아이리스 그린이에요. 이렇게 아주 뽀얀 아이 이렇게 데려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론 에반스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입장이 아주 짱짱한 아이로 이렇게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강무라는 아이인데요. 그 농원에 아주 수형이 멋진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데려와서 아주 멋진 수형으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갖고 계신 아이인데요. 루비 레크레이스 이 아이도 이렇게 꽃이 아주 이쁘게 핀 루비 레크레스도 하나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도 나중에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동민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서 좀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세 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치 후리대 이런 아이를 하나 데려왔습니다. 요 비치 후리대는 농화분에 심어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나중에 농화분이 생기면 요 아이는 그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나중에 심어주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세네 다육농원에서 저번에 화이트그리니 두 개를 가져왔거든요. 요 아이는 사천 원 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랑 요 두 아이랑 그리고 금황성 이렇게 두 아이랑 이게 부용 비슷한 아이 요 아이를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나머지도 화분이 생기는 대로 분갈이 하도록 할게요. 다육이 심을 화분들은 다 준비가 됐거든요. 요게 깔만 깔고 굵은 마사토랑 이렇게 배합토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 이렇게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아이도 다육이도 이렇게 뿌리도 다 정리하고요. 이렇게 하엽진 부분도 이렇게 다 정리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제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는 금황성인데 요 아이를 먼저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를 살짝 들고 조심조심 돌아가면서 흙을 채워줍니다. 핀셋 뒤쪽이나 수저 뒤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쏙쏙 집어넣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가는 마사를 잘 덮어주시면 돼요. 요 다육이 금황성 심을 때 조금 까다로웠는데요. 밑에 이렇게 자구가 달렸잖아요. 그래서 심는데 자꾸 안으로 들어가서 핀셋으로 살짝 올리고서 밑에 마사를 깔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핀셋을 콩콩콩 눌러가지고 뿌리에 마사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육이를 잡고 콩콩콩 해주셔야지 뿌리가 안전하게 잘 활착됩니다. 짜잔, 완성됐습니다. 예쁘게 심어졌죠? 이름표도 잊지 말고 꼭 꽂아주세요. 이제 귀염귀염 귀염둥이 화이트 그린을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화분을 놓고 양쪽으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드린 아이는요, 아주 작긴 해도 이렇게 분지가 네다섯 개가 이렇게 한꺼번에 분지가 돼 있더라고요. 봄이 되면 이 아이들이 점점 커져서 완전히 분지가 끝나고 나면은 아주 커질 것 같아요. 아주 기대가 크답니다.
Safe, hidden and concealed. Your timid face never was revealed, shaded from the light, tepid and so slight. Shake off the dust, wipe away the years, scrape off the rust, nothing more appears. I've been through it all, still I can't recall. You're a memory now. You're all faded and brown. You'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자, 이제 화이트 그리니는 다 심어졌고요. 이제 위에다가 소리마사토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거의 완성이 됐어요. 이제 화이트 그리니를 잡고 콩콩콩 이렇게 해줄게요.
Memory now. You're all faded and brown. You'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You're a memory now. You're just dust on the ground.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walk in the dark.
화이트그리니 이름표도 꼭 잊지 말고 꽂아주세요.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예쁜 화이트 그리니에게 물품품 샤워도 슝슝슝 돌아가면서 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우와, 너무 이쁘죠? 이렇게 예쁘게 심어봤습니다.
화면을 앞으로 쭉 당겨 볼까요? 와, 정말 너무 멋지죠? 이렇게 예쁘게 심어봤습니다. 자, 이 아이는 금황성이고요. 아주 물분무를 제대로 해서 너무 예쁘죠? 이 아이 밑에 자구가 아주 조그만 게 아주 앙증맞게 있어요. 이 아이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크게 키운 아이가 봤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저도 이 아이 잘 키워가지고 그렇게 멋진 아이로 키워보고 싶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색깔이 콩꽃이 아주 야무지게 빨간 게 너무 예뻐요. 노란 사각화분에 이렇게 예쁜 부용도 심어졌습니다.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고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오늘은 부용 금황성 화이트그리니를 심어봤습니다. 따뜻한 초코라떼가 생각나는 계절이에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달빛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e a memory.